안녕하십니까, 건축가 김선용입니다. 오늘은 동두천에 계획했던 장림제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두천에 단독주택 프로젝트 의뢰받고 처음 현장 답사를 갔었을 때는 뒤쪽으로는 좀 산이 어, 잘 우거져 있었고, 아래쪽으로 남쪽으로 이제 경사가 있고, 이제 남쪽으로 이제 물이 흐르는 그런 전형적인 배산임수 이런 명당자리 같은 어, 곳이었습니다. 지대가 또 높다 보니까 해도 삼백육십오 일 잘 들어오는 위치였었고, 그리고 이 일대가 자연 환경이 잘 보존되고 또 나무가 좀 잘 자라는 여건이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나무들이 크고 울창하게 잘 자란다는 뜻으로 장림이라는 지명을 갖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 땅에 어떻게 집을 지을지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됐었는데요. 그래서 집을 뭐 이 층으로 지붕을 높게 해서 집을 좀 돋보이게 한다기보다는 나무들 사이에 좀 잘 어우러질 수 있게 오히려 좀 존재감을 낮춰서 자연 속에 좀 묻어나는 한옥과 같은 집을 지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칫 좀 단순한 볼륨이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어, 현관 부분은 약간 좀 돌출감을 줘서 이제 현관 쪽은, 어, 입구성을 부여했고, 현관 위쪽은 자연스럽게 박공처마를 좀 떨어뜨려 주면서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어, 비가 올 때 약간 비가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요소도 추가했습니다. 어, 건축주 부부께서는 이 땅에 어, 남향으로 view도 좋고 채광도 잘 들어오는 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자연스러운 남향 배치를 요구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 중앙에 이제 거실을 기점으로 해서 양쪽에, 어, 침실을 좀 찢어 놓는 형태로 배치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남향으로 최대한 많은 공간들이 햇빛을 받게 하되 이제 가장 중요한 공간들을, 어, 남향으로 배치를 하게 됐습니다. 각 공간마다 좀 큰 창을 둬서 이제 채광이나 아니면 조망이나 환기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기능적인 창들을 추가했습니다. 어, 거실에 있는 창은 바닥까지 오는 통창으로 계획을 해서, 어, 이제 마당까지 좀 시선이, 어, 넓어질 수 있게, 그리고 그 창을 열면은 마당으로 동선이 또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그래서 거실에 앉아 있으면 마당에 있는 이런 풍경들, 외부의 풍경들이, 어, 실내까지 좀 끌어들여질 수 있도록, 네, 그렇게 계획을 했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통창으로 오게 되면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조금 높이를 줄여서 올렸는데요. 이 아랫부분은 이제 딱 의자 높이에 맞췄어요. 그래서 침대나 의자 높이에 맞춰서 침대에 누웠을 때 좀 시선을 가리지 않도록, 그러면서도 너무 부담스럽게 통창의 느낌은 아닐 수 있도록 아랫부분 좀 올려서 어, 두 개의 침실은 그렇게 어, 높이를 좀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침실은 이제 양쪽 모서리 끝에 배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파노라믹한 좀 녹색 view들을 실내로 좀 끌어들이기 위해서 양쪽 코너 부분은 이제 코너 창을 적용을 해서 이제 방에서는 이쪽 코너를 통해서 최대한 외부의 풍경들을 실내로 끌어들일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실내 공간 배치 구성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공간은 아무래도 두 개의 침실에서 모일 수 있는 거실과 주방 구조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 거실과 주방을 가운데 배치함으로 인해서 각 방들이 서로 만날 수 있는 그런 마당과 같은, 마루나 마당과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공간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을 약간 일체형으로 구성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장점들을 찾아왔는데요. 주방에서도 이제 거실 창을 같이 공유하면서 조망을 할 수 있다거나, 또는 주방에서 가사일을 하면서 거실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들이 좀 장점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실 주방 부분을 중심에 두고 각각 남쪽으로는 방들을, 그리고 뒤쪽으로는 어, 서브 공간, 예를 들어 화장실이나 드레스룸, 네, 뭐 창고, 이런 부분들을 어, 북쪽으로 배치를 하면서 어, 좀 완전히 좀 기능적으로 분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실 주방 공간이 아무래도 이런 공용 공간이 중심 공간이 되기 때문에 바닥이나 벽체 같은 경우는 좀 최대한 좀 돋보이지 않게 좀 묻어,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묻어날 수 있도록 계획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문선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좀 최소화해서 이런 벽체 라인들을 조금 정리를 했고, 대신에 이제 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루버를 활용을 해서 이제 천장에서 약간 이런 좀 어, 지루해질 수 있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어, 좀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어, 사모님께서는 이제 좀 큰 욕실과 드레스룸을 원하셨어요. 그리고 그 욕조에서는 외부가 보이는 그런 통, 통창을 또 원하셨었는데요. 아무래도 욕조 같은 공간은 프라이빗한 공간이다 보니까 외부에서 좀 시선이 아예 차단될 수 있는 옆쪽으로 이제 우리 집 앞마당을 향해서 창을 내게 되었고요. 그래서 커다란 원형 욕조를 놓고 거기에서 앞마당이 조망되는 통유리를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방 영역에는 이제 마스터룸과 그리고 화장실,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해서 하나의 영역으로 존이 묶여 있는데요.
아침에 이제 출근을 할 때, 어, 이런 활동들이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 공간으로 영역을 묶어서 배치했습니다. 욕조가 있는 화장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프라이빗한 느낌을 받게 되고요. 그래서 안방 영역은 잠시 머물거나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건축주님 어떤 특별한 경험이나 이런 느낌들을 사유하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건축주님께서 이런 벽난로를 굉장히 좋아하셔서 이제 벽난로를 처음 설계할 때 요청을 하셨었어요. 그리고 벽난로의 어떤 모델도 어느 정도 정해서 저희한테 주셨었는데요. 어, 이 벽난로 같은 경우는 이제 당연히 난방의 효과도 있지만 겨울철 같은 때는 또 인테리어의 요소, 이런 따뜻한 감각적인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집의 좀 가운데 중심으로 배치를 하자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벽난로의 위치가 장림대 프로젝트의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방과 방 사이에 있는 공용 공간에서도 어, 수직과 수평적으로 봤을 때 좀 중앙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나오는 이 굴뚝도 자연스럽게 이제 지붕 물매에서 이제 중앙 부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어, 위에 밖에서 봤을 때 이 장림대 중앙 부분에 어, 굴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